수박티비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빵 먹어볼게요. 장난롱. 이게 너무 이거 안 까져가지고. 망나뇽이거든요. 이 밑에 어, 띠부띠부실이 있어요. 일단 이거부터 먼저 꼽는데 이게 너무 기름이 다 묻혔네요. 이게 기름이 다 묻혀가지고 이거 먼저 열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니 잘도 안 열어져. 기름 때문에. 이 기름 때문에 이게 잘도 안 열어지는데 이거 나왔네요. 오, 그러면 이거라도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이거 안에 이거 기름이 다 살짝 묻어있어가지고 이거 와, <laughs> 이거 대표 먹는 것 같은데 한번 이거 데피고 올게요. 그동안에는 한번 롤케이크 빵 먼저 먹어볼게요. 일단 이 한 개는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둘게요.
뭐라고 적혀 있어? 뭐라고 적혀 있어?
여기 여기 카르다 아닌가? 카다나 루나?
응, 맞았어. 카디나르마.
카디나르마고 얘는 이거 지금 안 보이죠?
응.
이거 카디마르나예요. 얘 지금 이거 천인데 천 제일 센 힘인데 천이면 제일 힘, 힘이 센 거예요.
응.
여러분들 봐봐. 그러면은 이거 다 구우고 있나요?
이거 안 뜨고.
응. 구우고 있어야지.
알았어, 구워줄게.
구우고 있는 동안에 제가 롤케이크를 구울게요. 아니, <laughs> 롤케이크를 먹어볼게요. 잘못 말했어요. 어허허! 아니 이게 무슨 손가락이 왜 자꾸 다 부러질 것 같지? 왜 이렇게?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다 손가락이 다 부서질 것 같지? <laughs> 와. 자, 다 꺼냈거든요. 이거 이거 이 세대 이 세대 나오면 이거 응원해주세요. 자, 이거 응원해주면은 이 세대 띠부실 나올 것 같아요. 어? <laughs> 띠부실까지 잘라버린 것 같은데? 오, 있는 건가? 있는 건가? 뭐 이거 나왔거든요?
이거 신기한 건데 이거 이것도 이 세대네요. 얘보다 한 토게 토게인데 토게피라는 건데 이제 이 두 개는 일단 다 뽑았으니까 빵부터 먼저 먹어볼게요. 다. 첫 번째 빵. 어, 어, 이렇게 천천히 먹을게요. 목 막혀요. <laughs> 제가 이거 어릴 때 많이 먹어봤는데 근데 이거 여기 안에 이거 초코 뭐지? 초코 같은 거 있어요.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못 막히니까 이거 한 잔 먹고 갈게요.